안전속도 오공삼공 시행 한 달 동안 울산 도심의 교통사고 사상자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러나 같은 기간 속도 위반 적발 건수는 지난해 두 배 수준으로 나타나 안전속도 문화가 정착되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. 이용주 기자입니다.
지난 십칠 일 밤에는 오십 대 보행자가 팔 차선 도로를 무단횡단하다 시내버스에 치여 목숨을 잃었습니다. 또 십오 일 아침에는 신호를 기다리던 오토바이를 승용차가 덮쳐 출근하던 삼십 대가 목숨을 잃었습니다. 이달 들어 울산에서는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은 시민이 다섯 명에 이릅니다.
한국교통안전공단의 교통안전평가에서 늘 하위권을 맴돌았던 울산. 교통사고, 그중에서도 사망사고가 잇따르면서 울산은 여느 지자체보다 적극적으로 안전속도를 도입했습니다. 지난달 십칠 일 시행된 안전속도 오공삼공 한 달을 맞아 울산경찰이 교통사고 현황을 조사했더니 실제로 효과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했을 때 사고 건수는 큰 차이가 없었지만 부상자는 십삼 점 삼 퍼센트, 중상자는 사십삼 점 팔 퍼센트가 줄었습니다. 특히 지난해 여섯 명이었던 사망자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. 울산경찰이 자체 조사한 울산 도심 평균 통행속도 역시 시행 전인 지난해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. 그러나 안전속도가 적용된 속도 위반 카메라의 적발 건수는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늘어나 아직도 안전속도에 익숙해지지 않은 운전자들이 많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경찰은 앞으로 두 달 동안은 안전속도 오공삼공 시행에 따른 영향을 지켜본 뒤 민원이 많이 발생하는 지역에 대해 제한속도 재조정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
지키기 어려운 지점에 하향된 도로는 저희들이 교통안전시설 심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속도로, 속도에 대해서 심의를, 재심의를 할 예정입니다.
울산경찰은 이달 말까지 에스엔에스에서 안전속도 오공삼공 챌린지를 벌이는 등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홍보 활동에 주력한다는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.